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최근에 앱테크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앱테크란 말은 앱과 재테크를 합친 말이에요. 재테크할 수 있는 앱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그로우란 어플입니다. 나의 성장 메이커라고 어플을 소개하는 문구가 뜨죠. 이 어플 자체는 재테크용으로 만들어진 건 아니고 자기개발 용도의 어플이에요. 그래서 잠깐 소개하자면 하단에 목표 관리, 감사일기, 나의 성장 이렇게 나와 있어요. 목표 수립을 하는 창, 하루에 감사했던 일을 기록하는 창이 있네요. 자기개발 용도의 설명은 여기까지로 하고 본격적인 앱테크를 해보러 갑시다. 맨 오른쪽 상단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클릭합니다. 이벤트 란이 보이시죠? 클릭해주면 진행 중인 이벤트 란에 친구 초대하고 커피 쿠폰 받자라는 이벤트가 있어요. 요거를 클릭하면 스텝 원부터 순서대로 잘 나와 있어요. 우선 친구를 초대를 해야겠죠? 초대하기 위해 밑에 하단에 보시면 링크 복사와 카카오톡 공유하기를 클릭을 해서 친구를 초대합니다. 그럼 그 초대에 응해준 친구들이 신규로 앱 설치와 가입을 해줘야 돼요. 앱 설치 후 본인 인증을 통신사와 휴대폰 번호를 입력을 해서 어, 인증번호를 받고 인증을 끝내고 친구가 본인의 초대 코드를 입력을 해줘야 합니다. 이렇게 다섯 명의 친구가 본인의 초대 코드를 입력해주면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톨 사이즈 한 개, 열 명의 친구가 입력해주면 아메리카노 두 개를 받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칠월 이벤트이지만 팔월 달에 커피가 지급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저는 커피를 못 먹어요. 그런데 이 이벤트에 참여한 이유는 이렇게 받은 커피 쿠폰을 팔 거예요. 기프티콘을 팔아서 현금으로 받을 수 있는 기프티스타라는 어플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기프티카라는 캐릭터 너무 귀엽죠? 이 어플은 제가 판매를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싸게 구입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판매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기 전에 구입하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어, 구매하기에서 스타벅스 이렇게 저는 들어와 봤어요. 그래서 아메리카노 정가가 사천백 원인데 보면 할인율 십팔 퍼센트 해서 삼천삼백육십 원에 판매를 되고 있네요. 칠백사십 원이 할인된 거죠. 네, 이렇게 클릭을 하고 제가 적립 예정 금액이 만 구천백십 원이거든요. 판 거를 적립이 되잖아요. 그 돈으로 여기 다시 사 먹을 수도 있는 거예요. 여기 안에서 쓰거나 아니면 제가 제 계좌 이체로 바로 송금을 하거나 그런 방법이 있는 거예요. 이제 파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맨 밑 하단에 보면은 홈, 구매, 구매 목록, 판매 있죠. 판매를 클릭하실게요. 그리고 판매하기 주황색 보이죠? 요거를 클릭하고 맨 밑에 상품 등록하기. 그러면 제 사진첩이랑 연결돼요. 저는 롯데리아 치즈 스틱을 판매를 해보겠습니다. 요거 기프티콘 받으면 요렇게 캡처를 하면 돼요. 캡처를 했는데 지금 어디 상품명인지 요게 바로 인식이 안 돼서 제가 직접 치고 있어요. 롯데리아 치즈 스틱 쳐주고 메뉴명에 들어갔죠? 그리고 입력을 했는데 지금 보면 대기량이 많아서 안 된다고 되어 있어요. 매입이, 매입이 불가능하대요. 네, 요거는 하는 과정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 그래서 원래는 판매 요청 옆에 요거 누르면은 올라가거든요. 음, 요렇게 판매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판매한 거 세 개 보여드릴게요. 전 스타벅스랑 비터 오백 요렇게 세 개 받은 거를 팔았어요. 스타벅스 카드 이만 원권인데 만 칠천칠백 원에 측정되었고요. 이렇게 리뷰 완료됐다고 알림도 이렇게 오고, 그리고 판매 완료 여기 들어가시면은 스타벅스 요 창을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딱 클릭을 하면 주인님 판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입가 만 칠천칠백 원 이렇게 돼 있고, 리뷰 현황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면 이미지가 등록된 시간 칠월 십팔일, 리뷰 완료, 판매 승인 부탁드려요. 판매 승인 제가 한 거거든요. 제가 이미지를 올리고 거기 여기 관리자분이 리뷰 완료 하면 제가 진짜 팔겠다고 판매 승인을 해요. 그리고 만 칠천칠백 원이라는 금액은 보시면 마지막에 어, 기프티 캐시 적립 시간 확인해주세요. 적립 예정 칠월 이십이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요일에 올려서 화요일에 돈을 받을 수 있는 거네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완전 꿀팁이죠? 요렇게 해가지고 앱테크 해서 차곡차곡 돈 모으면은 꽤 클 것 같아요. 저 주말 동안 했는데 이거 말고도 다른 앱테크 더 소개해드릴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모으는 거 공유해드릴까 합니다. 저도 엄청 많이 찾아보고 이걸 친구들한테 공유를 하다 보니까 친구들도 자기가 알고 있는 또 이런 앱테크 할 수 있는 어플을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추천하실 수, 어, 할 만한 거 있으면 또 여러분들도 저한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댓글로 공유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